1년에 바테잎 몇 번 감습니까?
1년에 한 25,000번 정도 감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제가 바테잎 감는 방법 쉽고 간단하고 정확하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준비한 바테잎은 Fizik 건데, 보통 이게 바테잎이 아무 무지, 문양이 없는 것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한 줄이 이렇게 각인이 돼 있거나 패턴이 있으면은 그거 좀 맞춰야지 예쁘죠. 그래서 여기 감을 때부터 해서 여기 이제 요 부분이 어렵잖아요. 요 부분 휘감고 마무리 될 때까지 동일하게 나오는 방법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감는지. 제게 정답이라는 건 아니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감기 전에 준비물은 요런 테이프하고 요 가위, 잘 드는 가위 있어야 됩니다. 일단은 요런 그 로고가 밖으로 나오게끔 해야지 감겨지겠죠. 보통 끝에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 절반 정도, 저는 여기 요 정도 위치에서 합니다. top에서 해도 되고 사이드에서 해도 됩니다. 요 정도에서 시작합니다. 한 절반 정도 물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감기 시작합니다. 자, 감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간격을 균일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 손 보면은 이렇게 잡지 않지. 이 정도 잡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텐션을 고르게 분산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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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텐션이 부드럽게 안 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노하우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감습니다. 감아서 이런 식으로 여기 한 바퀴입니다. 그래서 잡고 또 이런 식으로, 이게 저의 그냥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웬만해서는 풀리는 일도 없고 그립 잡았을 때 느낌 자체가 상당히 쫀득합니다. 균일하게 감아줍니다. 이렇게 균일하게. 자, 이렇게 벌어지는 건 정상이에요. 이렇게 곡면이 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데 요 안쪽에가 뜬다, 요 안쪽에가 뜬다 이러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덮어주면서 균일한 압력으로 이렇게 감아줍니다. 이렇게 덮었을 때 바테잎의 한 절반 정도가, 요 바테잎의 절반 정도 남는 게 좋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잡았잖아요. 여기에서 잘라서 요거를 덮어줘도 되고 반드시 덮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덮어도 되고 뭐 좀 두터운 게 싫다 하면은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당긴 다음에 요 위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해서 요렇게, 자, 여기서 요렇게, 그러니까 얘를 한번 감은 거예요. 감고 여기에서 이렇게 쫙 당기면서 여기서 압력이 지그시 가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요렇게 얘를 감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이번에 어떻게 하냐? 다시 요렇게 옵니다. 요렇게. 오케이, 알겠죠? 요렇게, 요렇게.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약간 위에서 찍어봐. 이렇게 감았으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요게 라운드가 지잖아. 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 부채꼴 모양이 예쁘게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상 바테잎이 시작부터 끝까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고르게 당겨져야 돼, 이렇게. 그리고 이제 피니시 되는 지점이 있잖아. 여기가 되든 여기가 되든.
네.
그걸 보고 끝나는 지점은 일자가 되게끔 계산해가지고 예쁘게 고르게 그렇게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어때요? 글자가 Fizik Fizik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이게 막 여기서 잘못 꼬여 있으면은 이게 반대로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야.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피니시를 이제 하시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해서 뭐 자로 재고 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손으로 이렇게 하거든요. 이 부분이 이제 정확합니다. 보세요. 자, 요 손금에 맞췄다고 보면은 손금, 그리고 여기서도 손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면은 그 오차는 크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이렇게 가잖아.
네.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고 요렇게 자르는 게 좋아. 왜냐면 얘가 이렇게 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자르는 게 끝이 예뻐요. 그래서 가위로 자르는데 이때도 중요한 게 있어. <clears throat> 자, 봐. 얘가 당기면서 오면은 대충 요 정도에서 끝나잖아.
네.
근데 얘가 여기까지 올라오면 안 이뻐, 뾰족한 게.
아.
그러니까 요 정도에서 끝나게끔 하려면은 여기서부터 사선을 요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 요 손가락 안 자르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요렇게 했잖아.
네.
여기서 다시 요렇게 해서 일자로, 여기를 일자로 만들어줘. 일자로 만들면서 얘는 요렇게 당겨서 얘가 요 끝에 남은 게 요쪽에 올 수 있게끔 해서 딱 잡아, 이렇게. 잡은 다음에 테이프가 이렇게 감겼잖아.
네.
이렇게 감기는 방향으로 마감해 주는 거야. 그래서 약간 넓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약간 넓게. 이렇게 살짝 넓게. 이렇게 해서 밑에서 하부에서 마감을 해주면 일단 감는 건 끝났고요. 요 이제 꼭 요게 이제 엔드 캡이잖아. Fizik 바테잎은 좋은데 요 Fizik end cap이 엄청 안 좋아요. 엄청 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 손님 이번에 이제 멀리서 오셔가지고 세차 뭐 요거 다 하셨는데 그냥 서비스 차원으로 그냥 <laughs> 여기에 있는 거 그냥 요런 거 있잖아요. 요 볼트 달린 거. 요새는 요렇게 나옵니다. 보통 요렇게 나오는 게 많기 때문에 요거를 해서 제가 그냥 끼워 드릴게요. 요런 엔드 캡, 볼트형 엔드 캡이 훨씬 좋다. 그래서 이제 요거 일단 임의로 박아 드리고, 뭐 받아보고 뭐 아우 나는 <laughs> Fizik으로 할게요 그러면 또 바꿔드리면 되니까, 이제 결과물이 좋아야 되니까 요렇게 해서 이제 요 부분은 요렇게 말아 넣습니다. 로고가 일자로 보이는 게 좋아요. 이런 거 디테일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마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